안녕하십니까, 이근규입니다. 어, 코로나 십구 때문에 얼마나 고생이 많으십니까? 저도 어, 일일이 찾아뵙고, 어, 만나 뵙고 싶은 그 그리움에 저도 마음이 좀 답답하기만 합니다. 에, 그러나 건강이 최우선의 에, 과제이니까요. 어, 함께 우리 코로나 십구를 잘 이겨내는 방법에 대해서, 어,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흐르는 물에, 흐르는 물에 이렇게 손 씻기 합니다. 이렇게 흐르는 물에 마스크를 꼼꼼하게 이렇게 쓰고 다니셔야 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코를 잘 막고 요 아래 턱까지 잘 나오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. 마스크 쓰기 코로나 십구를 이겨내는 비결입니다. 손님들을 만나거나 이야기를 하다가 이 기침이 나오는 경우에는 꼭 <coughs> 이렇게 소매에다가 해야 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이렇게 눈인사로 이렇게 목례하는 것으로 인사를 해야 하겠습니다. 예, 이제 이와 같은 방법 다 알고 계시지만 우리 한번 잘 지켜서 코로나 십구를 이겨내고 그리고 우리 가족과 우리 지역사회 모두의 건강을 지켜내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. 늘 건강하고 복된 하루하루 되세요.